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 주식TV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19년 2월 25일 오늘정리 내일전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평택촌놈 주식TV에 대한 안내가 나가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다양한 동영상을 검색해 보시기 바라고요. 트위터를 등록해 놓으시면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트위터를 꼭 등록을 해 놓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곧바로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2월 25일이고요. 자, 시황업종 테마 종목 이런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강보합으로 마감했어요. 그리고 코스닥은 상승 마감했습니다. 수급의 흐름을 보면은 역시 코스닥이 상승한 건 당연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외국인 기관이 매수를 했죠. 자, 오늘 그리고 코스피 지수가 버틴 것은 역시 금요일에 미국 시장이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 흐름의 영향을 받아서 장 초반에 급등 출발했어요. 그리고 나서 장중에는 역시 해외 증시 영향, 중국 시장이 오늘 엄청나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런 영향이 컸고요. 자, 그런 흐름이 나왔던 건 역시 트럼프 대통령이 발언을 했죠. 역시 관세에 대한 부분, 그런 부분을 좀 연기할 수 있다. 그런 발언을 하면서 중국 시장이 강하게 급등을 한 그런 모습입니다. 자, 오늘 업종은 코스닥 반도체와 인터넷이 좋았는데요. 전반적으로 종목들의 흐름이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인터넷도 괜찮았고요. 또 반도체 업종도 흐름이 괜찮았어요. 최근에 어떤 그런 좋은 흐름이 좀 이어지는 흐름이다. 그리고 코스닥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업종이 좀 강하게 나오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그리고 테마 같은 경우에는 수소차 테마가 좋았어요. 적당한 강세를 유지하고 있다 볼 수가 있겠는데요. 수소차는 어차피 추세적인 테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은 아모레퍼시픽이 좋았는데요. 단기 강세가 지속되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코스닥, 코스피가 상승을 했죠. 코스닥은 급등을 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들의 흐름이 좋았었죠. 자, 코스피 대형주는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흐름이 괜찮았거든요. 삼성전자의 장중의 흐름도 괜찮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버틸 수 있는 여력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미국 시장이 금요일에 급등을 했었죠. 그러면서 그런 영향을 받았어요. 미국 시장이 상승을 하면서 한국 시장이 상승 출발을 했죠. 자, 한국 시장 다시 한번 보실까요? 급등 출발을 했고요. 그리고 좀 버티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보면은 중국 시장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죠. 5% 넘게 상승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상승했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 참 좀 억울할이 많지 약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미국과 무역 그 합의에 대한 그런 기대감, 뭐 그 합의가 되든 말든 어쨌든 이슈가 나온 것 자체로 그냥 시장이 반응하는 흐름입니다. 합의 자체는 상당히 좀 어렵지 않을까. 합의가 된다고 하면은 중국은 아마 그 경제 흐름에 상당한 좀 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만큼의 피해를 보지 않으면은 미국이 쉽게 합의를 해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그에 비하면은 이 한국 시장의 상승은 흐름은 상당히 약했죠. 그만큼 지금 지수대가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미국 시장이나 중국 시장이 계속 급등을 해준다. 그러면 조금 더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런 흐름이 아니면은 뭐 추세적으로 계속 가기는 좀 어렵다 보는데요. 어쨌든 뭐 지수가 상승하면은 인정을 해야 됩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늘 말씀드리지만 역시 2250선을 좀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200선 자 기준으로 잘 보시기 바라고요. 업종은 오늘 코스닥 반도체 그리고 인터넷이 좋았죠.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그 뭐 더 ENM이라든지 그리고 가비아 뭐 이런 종목들 좋았죠. 카페24도 3% 넘게 상승했기 때문에 업종 지수가 좋은 건 당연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도체는 이제 그 다시 또 갤럭시 S10 뭐 그런 기대감이 있지 않습니까? 반도체 IT 부품 이쪽에서 흐름이 조금 나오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흐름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늘은 반도체 쪽에서 강한 좀 흐름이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 그런 모습이 나왔고요. 뭔가 특별한 그 엄청난 뭐 호재가 있다거나 뭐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역시 단기적으로 코스닥 지수 흐름이 좋은 그런 영향을 받았다. 그리고 어떤 그런 이슈들, 갤럭시 S10이라든지 이런 것들 영향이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코스피 지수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나오는 흐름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테마를 보시면은 오늘 수소차 테마가 좋았는데요. 일진다이아부터 서진오토모티브까지 쭉 이렇게 모아놔 봤어요. 강했죠. 강한 흐름이 나왔었고요. 이게 추세적인 어차피 그 추세적인 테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당분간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추세적으로 보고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종목은 아모레퍼시픽이 좋았는데요. 화장품주들이 단기의 흐름이 괜찮죠. 아모레퍼시픽도 반등이 나오는 흐름이에요. 워낙 낙폭이 컸습니다. 뭐 최고점 대비해서도 많이 하락했고요. 그리고 작년 고점이죠. 작년 고점 대비해서도 많이 빠졌어요. 이 정도 빠졌으면 반등이 나올 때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수가 버티고 또 중국 어떤 그 소비 회복 이런 기대감으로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조금 더 반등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추세적으로 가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힘들다. 뭐 그 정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장에 대해서 다양하게 살펴봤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변곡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더 가느냐 꺾이느냐에 따라서 조금 더 갈 것인지 아니면은 추세를 이어서 계속 하락할 것인지 그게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은 관찰이 필요하고요. 이번 주 흐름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2019년 2월 25일 오늘 정리 내일 전망이었습니다. 지금 지수가 버티고 있을 때 적당한 종목 장세를 이용한 매매 그 정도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